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새벽 서산의 한 상가 건물에서 엘피가스 누출로 추정되는 폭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큰 폭발음과 함께 건물벽이 무너져 내리고 주변 점포 유리창이 깨지는 등 일대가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금산에서는 주택 화재로 육십 대 남성이 숨졌습니다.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
야심한 밤, 인적이 드문 거리에서 갑작스러운 폭발이 일어납니다. 폭발 직전 상가를 지나친 오토바이 운전자는 가까스로 화를 피했습니다. 서산시 읍내동의 한 미용실 뒤편에서 벌어진 사고입니다. 이곳 사고 현장은 폭발의 여파로 벽이 통째로 무너져 내리는 등 쑥대밭으로 변했습니다. 갑작스런 경음에 잠에서 깬 주민들은 전쟁이 난 줄 알았다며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전쟁터같이 다 폭발됐다고 빨리 오라고. 어, 여기 소방차 막 있어갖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폭발 이후 화재로는 번지지 않았지만 미용실 뒤편 방에 있던 예순여덟 살 여성이 전신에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고 현재 위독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화상을 좀 입으신 것처럼 보이고 찰과상 부분이 굉장히 많았고요. 뭐 그런 유리 파편에 의한 찰과상 그렇게 피부가 많이 손상된 걸 좀 봤고요.
폭발 당시 거리를 지나던 두 명도 경미한 부상을 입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엘피지 가스가 누출된 상태에서 폭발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국과수와 가스공사의 합동감식을 진행하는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살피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각 금산군에서는 샌드위치 판넬로 지어진 주택에서 불이 나 일가족 세 명 중 아내와 딸은 대피했지만 육십 대 남편은 탈출하지 못하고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부엌에서 불이 시작됐다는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최근 선박을 타고 보령 해상으로 밀입국한 중국인 일당을 도운 용의자 한 명이 중국 현지에서 붙잡혔습니다. 해양경찰청은 중국 해양경찰국으로부터 지난 삼 일 보령 대천항 인근 해상에서 중국인 스물두 명이 밀입국한 사건과 관련해 용의자 한 명을 지난 육 일 검거했다는 수사 정보를 전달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해경은 해당 용의자의 구체적인 신원이나 혐의 내용 등은 전달받지 못했다며 밀입국자들의 진술과 휴대전화 디지털 포렌식 증거 등을 토대로 조력자 여부에 대한 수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생후 구 개월 된 아들을 제대로 돌보지 않아 심정지에 이르게 한, 이르게 해 일 심에서 징역 사 년을 선고받은 서른여덟 살 친모 A씨에게 검찰이 항소심에서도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피해 아동이 뇌사 상태로 사망의 결과에 준하는 양형이 필요하고 연명치료 중단을 요청하는 등 엄마로서 최소한의 도리도 하지 않아 엄벌이 필요하다며 징역 십 년을 구형하고 십 년간 아동 관련 기관 취업 제한 명령을 청구했습니다.
A측은 이에 대해 구청과 병원 관계자들이 아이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말해 연명치료 중단에 동의했다며 검사 항소를 기각해달라고 요청했고 A씨에 대한 항소심 선고 공판은 오는 십이월 칠일 열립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폐연료봉 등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이 시민들도 모르게 대전에 있는 원자력연구원으로 반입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당시 지역사회가 큰 충격을 받았었죠. 당시 원자력연구원과 정부는 사용이 끝난 핵연료봉 등을 이천이십삼 년까지 반환하겠다고 약속했는데 TJB 취재 결과 반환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원자력연구원이 시민 안전을 위협하는 핵 폐기물을 옮길 의지가 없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철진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원자력연구원이 긴급 기자회견을 갖고 연구가 끝난 사용 후 핵연료를 오 년 내 원전으로 모두 돌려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대전 지역을 발칵 뒤집은 도심 속 고준위 핵폐기물 논란. 손상 핵연료 삼백구십 개 등 모두 천육백구십구 개의 사용 후 핵연료봉이 대전 도심에 있는 원자력 연구원으로 반입돼 보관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지역 주민들은 물론 정치권의 반발이 이어졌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원자력원과 당시 미래창조과학부는 발생자 책임 원칙에 따라 실험이 끝난 사용 후 핵연료를 원래 있던 원전으로 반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봉 단위의 사용 핵연료는 저희들이 준비가 된 대로 한 삼 년 이후는 가능할 것으로 생각하고 집합체 단위는 한 오 년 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자력연구원 측은 실험에 사용한 사용 후 핵연료봉의 경우 방사능 누출 위험이 있는 만큼 수송용기 차폐 기술 등 새로운 기술을 개발한 뒤 반환을 시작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마무리하는 로드맵도 제시했습니다. 실제 원자력연구원은 약 팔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사용 후 핵연료를 옮기는 관련 기술을 지난 이천이십일 년 개발 완료했습니다. 하지만 약속했던 사용 후 핵연료 반환은 현재 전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관련 기술을 개발한 뒤 반환을 마무리하기로 한 올해지만 현재까지 반환 일정조차 잡지 못한 상태입니다. 반환 예정 원전 지자체 등이 반대한다는 이유로 반환 계획이 사실상 중단된 겁니다. 일각에선 원자력연구원이 약속한 사용 후 핵연료 반환에 추진 의지조차 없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원자력연구원이 기술 개발 이후 수용 당사자인 한국수력원자력과 반환 논의를 최근 삼 년간 두 차례밖에 실시하지 않은 겁니다.
그동안 성실하게 이런 계획을 이행을 했다면 충분하게 협의를 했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이런 절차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그 노력을 하지 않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원자력연구원 측은 해당 지역 주민 등 이해관계자들 간 이견으로 기존 반환 계획은 달성하지 못했지만 이해관계자 협의와 정부 정책 결정이 조속히 완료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반환 계획은 여전히 세우지 못한 상태여서 공허한 약속이란 비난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 마지막 국정감사가 막이 오른 가운데 충청권 주요 기관에 대한 감사도 본격화됩니다. 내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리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부 감사에서는 알앤디 예산 삭감 문제가 주요 의제로 다뤄지고 십이일 정부 대전청사에서 열리는 통계청 국감에서는 문재인 정부 당시 통계 조작 의혹에 대한 공방이 예상됩니다. 오는 십팔 일 충북교육청에서 열리는 충청권 네 개 시도교육청 감사에선 대전교사 사망사건 등 교권 침해가 쟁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십삼 일로 예정된 충남도 감사에서는 지지부진한 육사 이전과 서산공항 건설 문제 등이 주요 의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유아가 뇌수막염에 취약한 것은 아직 성숙하지 않은 뇌수막 면역장벽 때문이라는 사실이 새롭게 규명됐습니다. 기초과학연구원 혈관연구단 고규영 단장과 김영찬 연구원 등은 뇌수막 정맥동 혈관 주변 면역세포가 바이러스 감염 보호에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동안 영유아의 치명적인 뇌수막염 원인균이 보통 성인에서는 뇌수막염을 일으키지 않는 이유가 규명되지 않았지만 이번 연구는 바이러스성 뇌수막염 예방과 치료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전망입니다.
단도직입 인터뷰, 오늘은 시인 나태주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풀꽃이란 이 시도 그렇고 대표 시들이 서정적이면서도 사랑을 담고 있는데 그 배경에는 옛 제자들과의 추억도 담겨 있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배경이 궁금합니다.
시의 본질, 인간의 본질, 삶의 본질, 인생 전반에 대한 가장 바탕이 사랑이에요. 에, 사랑이라는 건 남을 걱정하고 염려하고 아껴주고 그런 마음이거든요. 아주 오래되고 근원적인 그런 시를 써야 되겠다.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내가 초등학교 선생을 안 했더라면 어법이 달라질 것이다. 선생은 나이가 많잖아요. 늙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대상은 어리잖아요. 얘기하는 사람이 어린 사람한테 내려가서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 이제 곧 팔순이신데 시는 매우 간결하고 시어는 달달한 연애시 같기도 하면서 위로를 주기 때문에 젊은 감각의 시라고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요.
응, 응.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독자가 젊으니까 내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독자들의 말을 받아서 내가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연애시 같이 느껴지고 어린 독자들도 여기에 같이 수긍해 주지 않을까. 짧다는 것도 그냥 잘라서 짧은 게 아니고 짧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필연성이 있어야 돼요. 말하자면 이런 거죠. 짧아서 잘라져서 이렇게, 이렇게 태어난 그런 시는 오랫동안 그것이 사람한테 어떤 울림을 줘요. 근데 잘라서 짧은, 어, 시인이 이렇게 자른 시는 약간 그냥 신기한 점은 있겠지만 어, 오래 못 가겠지요.
그리고 선생님은 음, 고향이 서천이시고 또 충남에서 쭉 교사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아마 시의 이 바탕에 그래서 충청도의 정서가 흐르지 않을까요?
땅이 낸 존재가 산과 바다, 강, 들판도 있겠지만은 사람이에요. 어, 그리고 사람이 낳는 게 글이에요. 그러면 하늘, 땅, 사람, 글, 그런 순서입니다. 자세히 봐야 예쁘다, 오래 봐야 사랑스럽다, 이런 시는 그 공주 땅이 아니면 안 되는 시예요. 어, 이 공주의 산이, 이 하늘이, 강물이, 들판이 그 시를 쓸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그런 사람의 자식이고, 사람은 땅의 자식이고, 땅은 하늘의 자식이다. 뭐 이렇게 해서 그런 연결고리 안에서 이 제 시가 있는 것입니다.
무거운 질문인데요. 선생님께서는 교장까지 포함해서 사십삼 년간 교직에 계셨는데 요즘 교사들이 안타까운 선택을 많이 합니다. 이 때문에 사회 어른으로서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말을 들려주고 싶은지요?
너무 자기만 사랑하고 자기만 위하고 자기만 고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라고 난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어, 나도 없었고 너도 없었어요.
네.
오로지 있는 건 우리야. 그래서 옛날에 우리라고는 종이가 있었고 어떤 평면이 있었고 좋은 게 있었는데 이게 다 깨진 거예요. 저는 이렇게 풀고 싶어요. 애기들이 소중하니까 애기들을 도와주는, 가르쳐주는 선생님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극정성으로 모셔야 돼요. 아니, 선생님이 뭐 그렇게 이쁘겠어요? 선생님 안 이뻐요. 근데 왜 이쁘겠어요? 왜 존경하겠어요? 우리 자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충청권 세계시도와 TJB, 중소기업중앙회가 마련한 베트남 비즈니스 파트너십 매칭데이 행사가 오는 십삼 일까지 진행되는 가운데 하노이에서 열린 수출 상담회에서 충청권 기업들이 최대 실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금산군에 본사를 둔 경동 한방제약이 오백십만 달러 수출 계약을 맺는 등 수출 계약 상담 백구십팔 건, 금액으로는 역대 최대였던 지난해 사천사백오만 달러를 뛰어넘는 오천오백만 달러의 실적을 거뒀으며 수출 계약은 현장 계약 오백만 달러를 비롯해 이천팔백만 달러의 성과를 올렸습니다. 지난 육 일부터 사흘간 대전 동구 소제동 일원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대전 동구동락축제에 전국에서 십오만 명이 다녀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첫 선을 보인 이번 축제에는 대표 프로그램인 음식으로 떠나는 세계여행 프리미엄 야시장을 비롯해 대동천 일원에서 지역 대학과 연계한 거리 공연이 열렸고 엠지세대의 취향을 고려한 야간 경관 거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졌습니다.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지난 유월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모내기를 했던 충남 부여군의 벼수확 현장을 찾아 현장 농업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정 장관은 쌀 수급 안정을 위해 가루쌀 산업 육성 등 실효성 있는 정책을 추진하겠다며 농업인들도 가루쌀 재배에 적극 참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천안시가 일반 차량뿐만 아니라 이륜차, 즉 오토바이의 난폭 운전과 신호 위반 등 교통단속 사각지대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해 총 일곱 곳에 후면 무인단속 카메라를 시범 운영합니다. 이륜차 번호판은 크기가 작고 차량 후면에 부착돼 있어 전면 촬영 방식의 기존 장비로는 단속하기 어려웠지만 후면 무인단속 카메라는 이륜차의 후면 번호판을 촬영해 단속이 가능합니다. 단속은 장비의 인수검사를 마치는 대로 이달 말부터 시작될 계획으로 시범 운영 분석 후 후면 무인단속 카메라가 확대 설치될 예정입니다.